평소에 반지나 목걸이 같은 장신구를 착용하시나요? 걸리적거려서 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사주학적으로 액세서리는 나의 부족한 기운을 보완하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쥐띠 선생님들께 맞는 반지와 목걸이 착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착용해야 복을 부르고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원하시는 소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반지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기운을 조절하고 삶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름이 시작되는 달부터 여름이 끝날 때까지는 반드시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더운 계절 동안 떨어지는 체력을 보완하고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쥐띠는 영리하고 민첩한 기질을 가지고 있으며 빠른 판단력과 뛰어난 적응력을 바탕으로 변화 속에서도 유리한 방향을 찾아 나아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빠른 움직임을 유지하는 만큼 체력이 쉽게 소진될 수 있고 지나치게 많은 생각과 고민으로 인해 기운이 흐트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이러한 기운이 더욱 불안정해지기 쉬우므로 반지를 착용함으로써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체력을 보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로부터 가난할수록 반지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손금과 관련된 수상론에서는 반지가 부와 번영을 불러온다고 하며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재물운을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쥐띠는 재물 감각이 뛰어나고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탁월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급한 마음과 변덕스러운 기질이 재물을 흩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반지를 통해 기운을 다듬고 집중력을 높이면 재물운이 보다 안정적으로 형성됩니다. 또한 군자는 큰 변고가 없는 한 몸에서 옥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 이는 반지를 늘 착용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과 명확한 판단력을 갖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쥐띠는 머리가 빠르고 직관력이 뛰어나지만 순간적인 감정, 기복이나 환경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향이 있어 판단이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반지를 착용하면 이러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으며 감정의 흔들림을 줄이고 신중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혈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판단력이 명확해지며 올바른 선택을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삶에서 작은 실수가 쌓이면 큰 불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를 맑게 하고 순간의 선택이 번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재물운을 위해 반지를 착용할 때는 금반지는 약지 손가락에 끼는 것이 좋습니다. 약지는 화합과 결합, 번영을 상징하는 손가락으로 금반지를 착용하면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옥반지, 진주반지, 다이아 반지도 같은 의미로 해석됩니다.
쥐띠는 날카로운 통찰력을 바탕으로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너무 많은 정보와 기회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중요한 순간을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반지를 약지에 착용하면 이러한 재물의 흐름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은반지는 검지에 착용하는 것이 좋으며 그 외에 금속성의 반지도 같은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이렇게 반지를 올바르게 착용하면 어느 순간 재물적인 안정이 생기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지를 착용하는 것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한의학에서는 손을 인체의 축소판으로 보고 거의 모든 진맥을 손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현대에도 기계를 통해 진단하지만 여전히 손에서 발생하는 기혈의 움직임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한의학에서는 엄지는 간, 검지는 심장, 중지는 위장, 약지는 폐와 기관지, 새끼손가락은 신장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쥐띠는 생각이 많고 끊임없이 움직이는 성향이 있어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며 이로 인해 위장이 약하거나 수면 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질에 맞는 반지를 착용하여 건강을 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이 약한 사람은 엄지에 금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엄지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불편하다면 약지에 은반지를 착용해도 도움이 됩니다. 쥐띠는 집중력이 높고 끊임없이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경향이 강하지만 피로가 누적되거나 체내 기운이 흐트러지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심장이 약한 경우 검지의 금반지를, 위장이 약한 경우 중지의 금반지를, 폐나 기관지가 약한 경우 약지의 금반지를, 신장이 약한 경우 새끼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건강에 유익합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로부터 군자는 옥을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는다고 하였으며 이는 신념과 목표를 지키는 것과 같은 의미로 해석됩니다. 쥐띠는 창의적인 사고와 민첩한 행동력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너무 많은 가능성을 동시에 탐색하다 보면 집중력을 잃거나 선택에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반지를 착용하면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집중력을 높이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금반지는 약지에, 은반지는 검지에 착용하면 소망하는 바를 이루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목걸이 또한 기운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미 없는 줄을 목에 걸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검은 줄로 된 목걸이나 가는 쇠줄 목걸이는 번영운을 막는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쥐띠는 타고난 직관력과 순발력을 가지고 있어 변화에 능하지만 그만큼 기운이 쉽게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목걸이와 펜던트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펜던트에는 반드시 소망을 담아야 하며 특히 쥐띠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꾸준히 노력할 때 가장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소망과 일치하는 펜던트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펜던트는 형태에 따라 각기 다른 기운을 가집니다. 부부의 사랑이 영원하기를 바란다면 펜던트에 부부의 이니셜이나 사랑이 담긴 단어를 새겨두면 좋습니다. 자녀의 앞날의 축복을 기원한다면 자녀의 목표가 새겨진 펜던트를 걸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싶다면 부엉이 펜던트를, 사업운을 상승시키고 싶다면 호랑이나 용 펜던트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앙 펜던트는 평화와 화목을 상징하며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을 때 착용하면 좋습니다. 모든 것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반지와 목걸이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기운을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중하게 선택하고 의미를 담아 착용한다면 삶의 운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쥐띠는 순간의 판단이 중요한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성향이지만 때때로 조급한 마음이 실수를 부르기도 합니다. 반지를 착용하고 기운을 정리하면 더욱 현명하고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신중한 선택이 결국 당신을 더 큰 번영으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까지 쥐띠 선생님들의 복을 부르는 반지와 목걸이 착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보기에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기운까지 좋아져서 자연스럽게 운이 열리게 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복을 부르는 법입니다. 재물운, 건강운, 귀인운이 가득한 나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반지와 목걸이 너무 아끼지 마시고 매일 꾸준히 착용해보세요. 어느 순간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쥐띠 선생님들은 본래 복이 많은 띠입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